사람은 누구나 자기 삶 위에 따스한 행복이 머무르기를 꿈꿉니다. 때문에 우리의 소중한 오늘이 잔잔한 들판처럼 더욱더 평온하길 바라봅니다. 가슴속 깊은 곳에 우물을 파듯 마음을 더 깊이 들여다보시고요. 배려와 사랑의 맑은 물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금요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파이팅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이종근 작가입니다. 여유. 예로부터 3여가 있습니다. 하루는 저녁이 여유로워야 하고, 일년은 겨울이 여유로워야 하며, 일생은 노년이 여유로워야 하는 세 가지 여유로움이 있어야 함을 말합니다. 농부는 농사일을 끝내고 저녁 호롱불 아래 식구들과 도란도란 저녁상을 받는 넉넉함이 첫 번째 여유로움이고, 봄부터 부지런히 밭을 갈고 씨앗을 뿌려 풍성한 가을걷이로 곳간을 채운 뒤 눈 내리는 긴 겨울을 보내는 충만함이 두 번째 여유로움입니다. 아들, 딸 잘 키워 결혼을 시키고 경제적으로 넉넉한 여유로움 속에서 부부가 함께 건강하게 지내는 노년의 다복함이 세 번째 여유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행복하길 원합니다. 행복의 기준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행복의 기준은 달라도 여유로운 마음이 행복의 지름길이라는 것은 누구나가 다 압니다.
여유를 모르는 사람은 배려하는 마음이 그만큼 적습니다. 말을 타고 10시간에 가던 것을 자동차가 1시간에 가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9시간에 시간 여유가 생길 것이라고. 세탁기가 보급되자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하루 3시간의 여유가 찾아들 것이라고. 컴퓨터가 생기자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마침내 사람들이 일로부터 해방되는 때가 왔다고. 그러나 삶의 현실은 어떠합니까? 여유가 아니라 더 많은 일들을 하게 되어 더 바쁘고 더 피곤하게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유와 자유는 기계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모두 모두 여유만만한 겨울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글 구성 윤오백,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홍지윤이 부릅니다. 하트 하트.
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콩닥 정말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 오늘 밤 그대 살랑살랑 내게로 오세요. 내 마음을 다 드릴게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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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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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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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은 가지 마요.
콩닥콩닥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콩닥 정말 정말 이러다가 미칠 것 같아요. 매일 밤 그대 생각하며 기다려왔어요. 드릴게요, 다 드릴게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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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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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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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은 가지 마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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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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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를 보며 망설이지 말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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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대 오늘 밤은 가지 마요. 하트.